지혜로운 사람, 프리모스란, 아, 프로니모스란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솔로몬은 잠언서 구 장 십 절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온 가족이, 온 성도들이 함께, 우리 영상을 보는 분들도 함께 우리 같이 잠언서 구 장 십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한마디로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여호와를 우리가 경외한다는 것은, 우리가 경외함, 우리 아이들이 있어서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이 경외한다는 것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오른쪽에는 존경함을 갖고 왼쪽에는 두려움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존경이 따른 두려움이 있어요. 이게 경외라는 것은 두려워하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되 우리가 어떻게 해요? 존경하는 마음으로. 엄마 아빠가 무서워요. 아빠 무섭, 엄마 무서워. 이것으로 하니까 엄마 아빠가 왜 무섭겠어요? 그것은 그냥 단순히 엄마 아빠를 바라볼 때 그냥 무서운 분으로만 보니까 그래요. 그러나 뒤에 어떤 것이 있어요? 사랑하고 또 이렇게 돌보고 이런 것들. 그래서 항상 아, 그래서 존경스럽다 그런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그 경외가 온전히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여호와를 경외할 때는 우리는 그분을 알기를 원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잠언서 십 장 구 절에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이게 경외하는 것이 지혜다라고 말하면서, 그러니까 지혜는 그분을 경외하기 때문에 알아가는 것이다. 아멘. 그럼 안다는 것은 뭡니까? 곧 믿음이라는 거죠. 우리가 안다는 이 원어는 히브리어로는 야다, 헬라어로는 기네, 기네스코라고 해요. 이 말은 내가 경험을 통해서 안다는 거죠. 확실히 안다는 거예요. 이게 여호와 경외 신앙, 곧 진정한 지혜로운 사람은 여호와를 경외할 뿐만 아니라 그분은 확실하게 안다는 것입니다. 바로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알아가는 것이 바로 지혜의 근본이라고 솔로몬이 고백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진정한 지혜는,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분을 알아가는 것, 그분을 경험하는 것, 바로 그것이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산상수훈 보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 보면 오 장 일 절과 이 절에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왔다. 그래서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라고 그랬죠. 그렇게 시작된 말씀이 옛날 성경에는 다 검은색으로 나오지만 요즘 성경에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빨간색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일 절과 이 절은 검은색으로 나오고 이제 가라사대부터 삼 절부터 마태복음 칠 장 마지막 부분까지는 다 빨간색으로 나와요. 왜? 바로 예수님의 말씀들로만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산상수훈이라면 예수님이 산에서 주신 교훈의 말씀 또는 보석 같은 말씀이라 해서 수훈이라 했다, 보훈이라 했다, 우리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쩌면은 이 산상수훈, 곧 보훈의, 산상보훈의 결론적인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산상수훈의 결론은 바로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자라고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혜는 삼위 하나님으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가 나타나죠. 하나님의 말씀은 창조의 능력이죠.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믿습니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 창조의 능력의 말씀이요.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의 능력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를 보내심으로 하나님 내가 너를 진짜 사랑한다라고, 그리고 사랑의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나타났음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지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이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가 진리가 충만하다. 이 땅에 말씀이 직접 육신을 입고 오셨다라고 말하죠. 그럼 왜 오셨습니까? 그분은 빌립보서 이 장 칠 절로 팔 절에 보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희생하셨다는 겁니다.
빌립보서 이 장 칠 절 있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팔 절 크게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셨. 이렇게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으로, 또한 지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나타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 보면 성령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도우시려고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같이 읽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보세요. 우리가 참된 지혜는 성령님을 알아보는 거죠. 십칠 절 보세요. 세상은 능히 저를 알, 받지 못한대요. 보지도 알지도 못한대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지혜는 바로 성령님을 알 수 있는 거죠. 성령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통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에 보면 그분은 우리를 도우시려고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탄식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위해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알 바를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십칠 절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이렇게 지혜는 우리를 인도하시는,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을 우리가 아는 거예요. 지혜는 삼위 하나님을 아는 것이죠. 한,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을 아는 거예요. 또한 성령님의 인도하심, 도우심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프로모니스, 지혜로운 사람은 첫 번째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요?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행동, 곧 순종, 가로 열고 영접하는 사람입니다. 가로 열고 가로 닫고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순종이란 것은 영접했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본문의 이십사 절 보니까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떼고 행하는 자는, 행한다는 거죠. 말씀 앞에 순종하는 거예요. 이 행함은 삼위 하나님을 우리가 받아들이 영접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행동 곧 순종하고 영접하는 사람을 지혜로운 사람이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행동하지 않는 곧 불순종하는, 영접치 않는 사람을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행동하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죠. 그러기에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을 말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구 절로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은 영접하는 자와 영접치 않은 자에 대해서 나옵니다. 예수님 이 땅에 참 빛으로 오셨어요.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입니다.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십 절에 보니까 같이 읽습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십일 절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혜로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분을 영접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영접치 않아요. 그래서 순종과 불순종, 행함과 행치 않음과 우리가 영접과 영접하지 않음 다 같은 맥락의 말씀이에요. 그러기에 지혜로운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이 떨어지면, 말씀이 우리가 오늘 오셨잖아요. 그러면 행동해야 돼요. 믿어야 되는 거죠. 영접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프로모니스, 지혜로운 사람은 두 번째, 끝까지 믿음 지켜 승리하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챕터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끝까지 믿음 지켜 승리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이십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오죠. 마태복음 칠 장 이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연고요. 비, 바람, 창수. 비, 창수, 바람 이렇게 나오죠. 여러분들 세상과 고난, 세상의 고난과 역경을 세 가지로 비유하고 있는데요. 비, 바람, 창수로 비유합니다. 우리는 흔히 엎친 데 덮친다라는 그런 말을 하죠. 세상의 고난과 역경은 비 하나로 멈추질 않아요. 바람도 함께 들이닥치고 비와 바람으로 인해 창수가 나는 결과로 나타내어진다는 거예요. 노아의 홍수를 보세요. 우리는 노아의 홍수를 통해서 창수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압니다.
요즘 우리는 지구상에서 홍수를 경험하는 나라들을 보게 되죠. 불이 나면 재라도 남지만 물은 흔적도 남기지 않고 다 쓸어가 버립니다. 사단의 계략이 뭘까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사단의 계략을 알게 되면 우리는 절대로 사단과 동행하지 않습니다. 사단의 계략은 믿는 사람을 자기가 가는 지옥으로 끌고 가고자 우리를 유혹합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자기가 가는 지옥에 같이 가기 때문이죠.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로 쭉, 조금 긴 말씀이지만 일 절로 삼 절과 칠 절로 십 절 말씀을 우리가 보면 알 수 있어요. 사단은 결국 불과 유황못에 던지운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 손에 가지고 하늘로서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뱀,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잡아 일천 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다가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천년 동안 어떻게 무저갱에 집어넣었다가 다시 놓아줍니다. 그래서 칠 절을 보세요. 칠 절부터 읽습니다. 천년이 참에 사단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 모래 같으리라. 저희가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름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저희를 소멸하고 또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와 불과 유황못에 던지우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죠. 왜 우리 가운데 비, 바람, 창수를 주느냐? 그래서 우리 가운데 고난과 역경을 경험하게 해서 신앙이 무너지게, 예수 믿는 믿음 무너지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것이 다시금 불순종하게, 영접했던 것을 다시금 영접치 못하게, 행동하지 못하게 하는 사단의 전략에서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은 그 모든 것을 이기고 승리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승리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세 번째 대지입니다. 프로모니스, 지혜로운 사람은 저를 집중해 주세요. 아이는 신경 쓰지 마시고 같이 세 번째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읽습니다. 첫 번째부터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행동 곧 순종 영접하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끝까지 믿음 지켜 승리하는 사람이. 세 번째, 신앙의 주초를 반석 위에 놓는 사람. 자, 우리가 승리하려면 이기려면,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바로 우리는 우리가 주초를 어디다 두어야 되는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왜 무너지지 않느냐? 비, 바람, 창수 어떤 역경이 와도 왜 무너지지 않느냐? 칠 장 이십오 절 맨 밑 마지막 절에 뭐, 뭐라고 했습니까? 이는 읽어보세요. 갑자기 이십구 절이 나와요. 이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세, 아, 세 번째 줄 시작. 이는 주초를 어디에요? 반석 위에 놓은. 신앙의 주초를 어디다 댄다고요? 반석 위에 놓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오늘 성경은 예수님께서 결론을 내 두 가지 주초를 얘기했는데 첫 번째 모래죠. 모래는 세상의 것들이에요. 비, 바람, 창수 왔을 때 심하게 무너집니다. 이 세상은 모래 같은 존재예요. 그렇게 불완전해요. 우리가 보기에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 같지만 결국은 없어질 세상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을 통해서 세상의 것은 다 없어진다. 새하늘과 새 땅이 나타날 때는 옛, 옛 하늘과 옛 땅은 다 없어진다. 같이 읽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다. 다 없어지는 거예요. 세상의 것은 다 모래와 같은 것이에요. 무너져 버리죠. 여러분들 모래성은 아무리 멋있게 높이 그냥 잘 쌓았다고 칩시다. 그러나 비바람 창수가 몰아치면은 순식간에 쓸려가 버리고 형체도 없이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번째 반석에다 주초를 두는, 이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죠. 비바람 창수가 와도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아셔야 돼요. 절대로 세상의 나라는 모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반석입니다. 할렐루야. 그러기에 완전합니다. 세상의 나라는 모래 위의 집이기 때문에 불완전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반석이기에 완전합니다. 예수님이 선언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같이 읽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 번째 줄 같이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주초를 예수님에게 두었다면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이미 이긴 세상입니다. 사단은 우리로 하여금 눈에 보이는 것으로 우리가 진 것 같이 느껴지게 합니다. 그러나 영의 눈을 떠서 믿음의 눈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대장 되신 예수님이 이미 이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찬양에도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내 것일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으로 승리는 내 것일세. 할렐루야. 그러기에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에 말씀하시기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주 예수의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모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에 네 대적이, 너의 대적이 너에게 복종하리니 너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밟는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가 쳐든 백성이 누구뇨? 이 말은 곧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죠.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너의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라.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승리하셨어요. 사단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십자가 지고 이제 죽으시니까 내가 이겼다라고 했지만, 그러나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모든 백성들에게 선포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이 세상을 승리한, 승리한, 승리한 줄 믿습니까? 반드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지혜로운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행동 곧 순종 영접하는 사람이죠. 두 번째는요, 끝까지 믿음 지켜 승리하는 사람입니다. 자, 세 번째 뭐라고 해? 같이 읽습니다. 세 번째 읽습니다. 신앙의 주초를 반석 위에 놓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럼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결론으로 말씀을 하죠. 지혜로운 사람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어디요? 천국 백성. 결론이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반면에 어리석은 사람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음으로 뭐라고요? 지옥 백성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러 가겠다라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뭐요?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다시 오십니다. 삼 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세상의 주초인 모래에 집을 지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주초인 반석, 곧 예수 그리스도 위에 집을 짓는 바로 지혜로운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